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무타지온 이어서 해보려고 합니다. 음, 오, 새 게임 누를 뻔했네. 아, 마우스가 안 그려져 있구나. 일요일 새벽. 그때 할아버지가 쓰러졌었죠. 그래가지고 음, 요케씨를 찾아야 되는 건데 지금 새벽이지? 요케가 원래 있던 곳에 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 거기 있나? 음, 불은 안 켜져 있는데 문은 열려있네요? 원래 여기가 요케 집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음, 나참. 어, 상황을 말한다. 어, 음, 해결 방법. 응? 영적인 건 늘 무서워했어. 엄마, <laughs> 아니 엄마한테 전화하면 이게 가이야? 떠날 준비를 하고 있다면. 어, 그러는 동안 이 할아버지 왜 이렇게 <laughs> 침착한 듯한. 모리에게 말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일일이 말할 필요가 없다. 어... 모리 씨는 사원 근처에 있어. 이제 이 게임의 중반을 접어든 건가? <laughs> 진짜 이제 내용이 어느 정도 좀 나왔으니까. 아, 사원에 있다 그랬지? 엄마한테 아직 전화하란 얘기가 없는 것 보니까. 근데 사원이 여기 맞나?
음, 칠 번 사원. 이야기가 아직 이제, 왠지 이제 시작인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끝났다라는 느낌은 안 들고, 여태까지 그냥 뭐 찾고 그래가지고 음, 춤을 추고 있네? 이 새벽에? 여기서? <laughs> 어... 할아버지가 엄청 나쁘, 엄청나게 나쁜 일이 생겼어요. 눈이 커졌어. 갇혀버린 것 같아요. 음... 미호는 분별력이 있으니까 네 할아버지를 보살피, 보살피는 데 필요한 게 없도록 최선을 다하마. 음... 어떻게 해야 하죠? 돌보는 게 최선이라고? 음... 다들 뭔가 이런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다는 것 같은 느낌? 이런 날이 한 번쯤은 올 거야 하는 그런. 논노가 노래 하나를 가르쳐줬었는데 도라가 떠난 후 도움이 되었다더구나. 헉? 지금 이런 상황에 이런 노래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논노 할아버지의 앞을 <laughs> 암시하는 것 같은 그런 것 같은데? 여기에 유령이 가득해. 어... 알디를 본 것 같아요. 일이 틀어졌을 때요. 환영 같았어요. 할아버지가 겪으셨던 모든 나쁜 일로 만들어진 환영이요. 거기서 겁에 질려있는 알디를 봤어요. 집은 불타고 있었고요. 정말 끔찍했어요. 음... 우린 아직 그 일에서 벗어나지 못했어. 논노는 더 그럴 테지. 우리 문제를 너한테까지 떠, 너한테까지 떠넘겨서 미안하다. 솔직하게. 할머니 탓이 아니에요. 할아버지 탓도 아니고요. 그 노래, 일곱 개의 정원 노래네요. 음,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으스스한 걸 그럼, 어, 오, 챕터 칠 개화. 이걸 그럼 어디에다 심어야 되는 거지? 으스스한 거면 여기 이쪽이구나.
모리씨가 사원 근처에서 불렀던 그 노래, 이상한 새인간의 시 기억해? 일곱 개의 정원에 관한 거였지. 여섯 개의 정원은 완성됐어. 이 시점에서 상황을 그르칠 순 없어. 하나 더 조성해야 하는 걸까? 정원 일을 끝마칠 때까지는 안 돼. 끝난 후에도 엄마가 사무실에 있으면 좋겠어. 통화할 수 있게 말이야. 모리씨가 부른 일곱 번째 정원 노래였어. 사원의 정원인 게 분명해. 정원 일을 끝마치고 나서 엄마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 건가? 음, 얘부터 해야 되는 건가 보다. 으스스한 거. 음, 여기 있네. <laughs> 진짜 으스스하다. 드라카이나. 오유, 크다. 씨앗이 엄청 많네요. 또 있다. 실버컵. 얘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콜드핑거. 희한하게 생겼네? 하나면 되려나? 자리가 없어가지고요. 크렘나무. <gasps> 오, 이, 이거는 뭐야? 아, 안 된다고? 이거 하나면 충분할 것 같은데? 진짜 크다. 포레스트 파이어. 음, proto egg. 물에서 나는 거구나. 더 이상은 안 되네? 저게 저렇게 큰데 옆에 제가 자라날 수 있을까? 어, 이거밖에 없어요. 그렇게 많지가 않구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일곱 개가 다 갖춰졌네? 어? 식물이 더 필요하다고? 근데 지금 너무 잘 오르고 있는데? 됐네. 얘 다 큰 거 보고 싶다. 구성 완료가 됐는데요. 나 진짜 좀 궁금한데? 근데 잘할 수 있을까? 자리가 지금 좀 모자라 보이는데요.
잘한다. 헉! 다 자란 것 같은데? 한 번 더. 다 자란 느낌이 들긴 해. 여가 아니다. 이게 다 자란 건가 보다. 아, 징그러. 끝이지? 끝인 것 같다. 그러면 얘를 하나 더 심어야겠다. 어딨지? 저렇게 생긴 거. 어, 얘 하나인가? 얘 두 개 없는데? 얘 노래 부르네. 프로토 에그, 프로토, 프로토. 프로테우스? 어, 왜 없지? 저거 하나야? 두 개 아니었나? 아, 하나인가 보네요? 난 두 개로 봤지? 그렇군. <laughs> 아니, 그러면 얘를 조금 옮겨야겠다. 이쯤으로 옮기고요. 다 됐다. 이 사원 안에 가면은 어, 다 됐어. 일곱 개가 다 됐는데? 이거 이야기가 끝나갈 것 같다, 갑자기. 아니, 아까 제가 중간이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냥 끝날 것 같은데? 정말 이상한 느낌이 드는 정원이었어. 소름이 끼친달까? 나만 그런 걸지 모르, 모르지만 온갖 죄책감과 슬픔 속에 다른 감정을 느낄 여지가 있다는 게 놀라워. 끝내주는걸. <laughs> 지금 당장 엄마랑 통화해야겠어. 엄마랑 통화하려면 그 술집에 가야 되는데 열렸을까? 아, 맞아. 이 안에 어? 기도해야 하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펑에게 줄 꽃. 어? 뭐가 떴었나? 방금? 이 가운데에서 아닌가? 여기 있으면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딱히 없네요. 왜 화살표가 안 생기지? 아, 와, 좀 안 했다고 까먹었어. <laughs> 어떻게 움직이는지.
레드티, 롯데고사리. 으스스한 그런 식물들이 많이 안 보이네? 피콜리노, 베어위드. 어? 음, 엄마한테 들었어. 너무 안타까워. 음, 음, 제 탓일까요? 뭐? 그럴 리가. 당연히 아니지. 그냥 환영해서요. 과학자 한번 얘기해봐야겠다. 사진이 있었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과학자 친구들이 찍혀있는 사진이요. 그냥 다 녹여버렸어요. 불이 났는데 끔찍한 불이 나서 미우에 그게 자기 탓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아이들 일이요. 그리고 제가 여기 없었더라면 할아버지가 그런 일을 마주할 필요가 없었을 거예요. 음, 난 영적인 일에 소질이 없어. 그래도 네가 그런 게 아닌 것 같아. 네가 할아버지를 그곳으로 데려간 게 아니야. 할아버지와 함께 간 거지. 할아버지가 널 데려간 거야. 논노는 끔찍한 과거에 갇혀 있었어. 우리 모두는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려고 했는데 논노는 그러지 못했나 봐. 할아버지가 움직이지 않았어요. 끔짝도 하지 않으시더라고요. 마니가 죽고 나서 논노가 우리를 정말 많이 도왔어. 논노 본인도 도움이 필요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았더라면 좋았을 텐데. 우울하다. <laughs> 지금 너무 지금 분위기들이 다 안 좋아서. 뭐 하는 거야? 보패 타고 싸우고 있는데 여기? <laughs> 얘네 왜 이래? 어, 뭐야? 뭐야 이거 밑에 뭐야 이거 뭐야? <gasps> 뭘 잡는 거야? 네. 이게 물고기라고? 이거 괴물 아니야 이거? 저거 잡으면 대박이다. 아, 일로 가야지 전화하려면. 저런 게 물에 살아? 돌연변인가? 어, 전화, 아, 전화 여기 있지.
응? 안녕하세요? 자동 응답, 아, 이런. 꼭 이렇게 중요할 때. 그래도 메시지라도 남겨놓는 게 낫지 않을까? 할아버지가... 의식을 치르다가 할아버지가 그 안에 갇힌 것 같아요. 당장 오셔야 해요. 음... 그러니까 할아버, 이제 주변 사람들은 진짜 할아버지가 돌아가실 것처럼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아마 나이도 있고 원래도 몸이 안 좋아서 정원 일을, 어, 거긴 아니야. 너무 지쳤어. 거의 이틀 한, 이틀을 한숨도 못 잤단 말이야. 몸이 완전히 만신창이야. 눈 좀 붙여야겠다. 잠에서 깨면 정원이 어떻게든 되어 있을지도 모르지. 음, 하긴 얘 잠을 안 잤지. 계속 거기 있다가 새벽에 깬 거니까. 괜찮아. 내가 잘 보살펴드릴게. 아마 일반적인 혼수 상태는 아닌 것 같아. 입에 물을 갖다 대면 맛있거든. 우리가 가지 못하는 어딘가에 갇혀 계신 것 같아. 내가 도울 건 없어? 네 탓이 아니야, 카이. 이제부터 스스로 되, 되내도록 해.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믿게 될 거야. 음흠. 꿈꿀 것 같은데 느낌이 약간? 저녁? 어, 꿈 안 꾸네? 저녁이 된 거야? 카이. <laughs> 안 일어나. 음, 파푸나무? 나무가 왜? 몇 년 동안 이런 일이 없었는데 너무 아름다워. 응? 꽃잎이 비처럼 쏟아지고 있어.
펑에게 줄 퍼프나무꽃? 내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았어. 도와줘서 고마워. 가야겠어. 할아버지 곁에 좀 더 있어줄래? <laughs> 애가 홀렸네. 어, 도전과제, 개화. <gasps> 진짜 이쁘다. 근데 이쁘긴 한데 노래는 왜 이래요? <gasps> 아, 노래가 좀 좋은 거였구나. 나 지금 <laughs> 오, 분위기가 많이 달라졌는데? 이 꽃인가? 여기 지금 하얗게 덕지덕지 뭔가가 붙은 그건가? 펑? 그냥 잠깐 펑. 펑. <laughs> 또 누군지 또 생각이 안 나고. 어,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을 알 것 같아. 위대한 펑을 찾아내야 해. 어, 아, 펑, 펑. 아, 순간 텅이랑 헷갈려가지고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펑이 걔 아닌가? 그때 나한테 머리를 탁 쳤던, 탁 쳤던 뭔가 희한한, 어, 얘, 얘, 얘. 얘네. 어, 이제 알겠어요. 터널로 가야겠어요. 응? 응? 안아준다. <gasps> 와, 무슨 벚꽃나무 같은, 뭔가 벚꽃, 약간 아카시아 느낌 나는데? <laughs> 뭔가 약간 그래 보이기도 하고, 하얀 게 흩날리는 게 꼭 그래 보이네?